자, 필수 예제 5번은 여러 개의 문자를 포함한 식의 인수분해입니다. 요것도 우리 전에 했습니다. 기억나죠? 얘가 지금 공통인수가 전혀 발견되지 않고요. 문자가 x, y 등장을 하는데 제각각이에요. 이렇게 갈피를 못 잡을 때는 어떻게 한다? 어떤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을 하는데 기준이 뭐? 차수가 작은 문자에 대한. X는 몇 차? 3차까지 있고 Y는 2차까지 있네요. 그래서 우리는 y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하겠습니다. Y제곱인 거 얘 하나밖에 없고요. 그 다음에 y 하나인 거 묶어냅시다. 하나인 거 얘와 얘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이렇게 묶죠. 그 다음에 y 2차, y 1차 했습니다. 그 다음에 y가 없는 거 이렇게 묶어내야죠. 됐죠? 그리고 난 뒤에 x 세제곱 여기 있네요. Y가 없는 거에 x 세제곱도 들어가야 됩니다. 이렇게 x 세제곱 요거 들어가야 됐었죠. 그쵸? 들어갔으면 얘 순서 조금 바꿀게요. 얘는 플러스 x 세제곱 마이너스 1. 자, 얘가 상수한 꼴입니다. 얘가 뭐? 상수한 꼴이니까 우리 그냥 인수분해 하듯이 합니다. 얘를 x세제곱 마이너스 1은 x 마이너스 1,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 됩니다. 그쵸? 곱셈 공식에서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a 마이너스 b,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의 제곱이었죠. 그 식으로 지금 인수분해해서 나란히 적어 놓은 겁니다. 그리고 난 뒤에 여기에 이제 여기 앞에 있는 게 플러스잖아요. 플러스니까 얘가 뿔뿔 하든지 마마 하든지 두 개여야 돼요. 뭐 할까요? 그렇죠. 여기가 결정타죠. 얘가 지금 마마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마마로 할 겁니다. 마마. 그러면 자, 얘가 마이너스를 왜 안 지워져? 마이너스를 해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고 여기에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죠. 요 두 개를 더해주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하고 얘들이 없어져서 얘가 만들어지는 거 앞에 있는 1창 y가 y 1창의 개수가 만들어지는 거죠. 그치? 그래서 마마를 선택한 겁니다. 자, 다음에 여기 y는 yy 이렇게 해줘서 인수분해 합니다. 이렇게 해주면 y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해주면 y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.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어요.
됐습니까? 두 번째는 자, 여기에 공통인수가 있습니까? 복잡한데 없습니다. 그럼 다 전개해야겠죠? 6번 전개하고 다시 헤쳐 모여 합니다. B의 제곱 C, 그 다음에 BC 제곱, 그 다음에 C 제곱 A, 그 다음에 CA 제곱, A 제곱 B, 그 다음에 AB의 제곱 이렇게 됐습니다. 전부 다 2차식이네요. A도 2차, B도 2차, C도 2차니까 우리는 편한 대로 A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합시다. A제곱인 거 뭐요? A제곱인 거 요 두 개 있습니다. 보이죠? B-C. 그 다음에 A 1차인 거 뭐요? A 1차인 거 어딨죠? 그렇죠. 얘와 여기 있습니다. 그러면 B의 제곱 마이너스네요. B의 제곱이. 그러면 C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적을게요. 그 다음에 A 없는 애들 뭐요? A 없는 애들이 B 제곱 C 마이너스 BC 제곱 이렇게 있습니다. 정리 다 됐죠? 그래서 다시 한번 A 제곱이고 여기는 합차가 보여서 C 마이너스 B, C 플러스 B A고 다음에 얘는 BC로 묶어내면 C 마이너스, B 마이너스네요. B 마이너스 C가 됩니다. 공통인수가 보일랑말랑하죠. 뭐 B 마이너스 C, B 마이너스 C. 얘도 B 마이너스 C가 보여서 요 앞에 걸 좀, 요 마이너스를 좀 뺄게요. 여기 있는 거 C 마이너스 B니까. 그럼 얘는 마이너스로 요렇게 빠지고 마이너스 빠지고 얘는 마이너스 플러스 요렇게 됩니다. 그쵸? 여기서는 뒤에 거에서는 뺄 필요가 없습니다. 요 하나만 빼주면 여기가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다 빠지는 거죠. 그럼 B-C 공통항이 나와서 A제곱, 두 번째는 마이너스 B 플러스 CA 됐죠? 요렇게 묶어졌습니다. 마이너스 B 하나 더 묶어. 그 다음에 요 B 마이너스 나왔으니까 플러스 BC가 되죠. 그치? 원래는 여기 소괄호가 있기 때문에 지워져. 자, 여기가 중괄호로 이렇게 묶어줘야 됩니다. 그럼 이 안에서도 인수분해가 돼요. BC 되죠? 여기가 마이너스, 여기 앞에 마이너스니까 마마 붙여줄게요. AA. 그러면 B 마이너스 C, A 마이너스 B, A 마이너스 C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밑에서 거 풀만한 게 뭐 있을까요? 몇 번 풀까요? 우리 5-2번 한번 풀어볼까요? 아니요, 5-2번 쉬워요. 4번 한번 풀어볼게요. 여기 4번. 그쵸? 여러분과 나랑 같은 생각이었습니까?
제발. 자, 봅시다. 풀어줘야죠. 그쵸? 전개해 줍시다. 여기서 뭘 할 만한 게 없네요. 전개해줘서 a제곱 b, a제곱 c, 다음에 b제곱 c, b제곱 a, c제곱 a, c제곱 b, 2abc 됩니다. 자, ABC 문자 3개 등장에 전부 다 2차식이니까 편한 A로 묶어줍시다. A의 내림차순대로 이렇게 묶어준다고요. 자, A 묶어주면 A 제곱 묶어주면 B 플러스 C 나오죠. 예, 복잡하니까 제가 할게요. 다음에 A 있으면 여기 있네요. 그치? B제곱 플러스 C의 제곱. 여기 또 A, 여기 또 있습니다. 플러스 2BC까지. 여기에 2BC까지 했죠. 다음에 A 없는 애들 B제곱 C 플러스 C제곱 B 이렇게 했죠. 그러면 요건 BC로 묶어주면 되겠죠. 자, 앞에 BC로 묶어주고 뭐 B 플러스 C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정리해주면 여기 안에서 여기가 완전 제곱식 되는 걸 보이죠? A제곱 어떻게 B 플러스 C의 제곱 A 플러스 BC B 플러스 C. 그럼 B 플러스 C 앞으로 묶어내고 A제곱 플러스 B 플러스 CA 하나 내고 BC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여기서도 인수분해 되는 거 보이죠? 인수분해 그 뒤에는 이제 여러분이 알아서 해주세요.